여러분, 포마드 스타일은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백년 이발사 백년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포마드 스타일 굉장히 많이 하시죠? 요즘에 바버샵에서 또는 다른 샵에서, 일반 샵에서 굉장히 많이 밀고 있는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이 유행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저한테 오시는 손님 중에서 한 열 명 중에 한 두세 명은 이 포마드 스타일을 하고 계세요. 이 포마드 스타일, 이 스타일이 도대체 뭘까요? 음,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지만 이 스타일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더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스타일은 갑자기 어디에서 팍 떨어진 머리가 아니고요. 새로 만들어진 머리가 아니고 어, 원래부터 있던, 예전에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부터 계속 유행을 해왔던 그런 대표적인 남자 스타일 중에 하나예요. 우리나라에 이 이발이라는 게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외국에는 이 스타일이 유행을 하고 있었고 발전을 해오고 있었어요. 한 육, 칠 년 전에 어, 우리나라의 젊은 바버들이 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그 변형된, 재해석된 그 이 대 팔 가르마 포마드 스타일을 우리나라로 다시 들고 들어오면서 그 스타일을 우리나라에서 지금 유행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 젊은 사람들의 센스는 정말 따라갈 수가 없네요. 음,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식 명칭으로 따지면, 어, 이 대 팔 가르마 스타일, 정확하게 딱 명칭되어진 그런 이름이 없다 보니까 포마드를 발라서 머리 스타일링을 하는 그런 머리다 해갖고 이렇게 뭉뚱그려 가지고 이제 포마드 스타일이다 하는 겁니다. 이제 이 스타일이 유행을 하면서 그 이름이 이제, 이제 고유 명사화가 된 거예요. 자, 이 이 대 팔 가르마, 이 포마드 스타일은요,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대 팔 가르마, 포마드 스타일, 뭐 사이드 파트, 또 뭐 짧은 머리는 뭐 하이엔타이트, 뭐 비즈니스맨, 뭐 slick back도 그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헷갈리죠? 근데 여러분들은요, 그냥 이 대 팔 포마드 스타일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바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죠? 자, 이제 포마드 스타일의 이제 전형적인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스타일은 이쪽 한쪽은요, 짧게 밀어 올리고요. 이 가르마를 중심으로 한쪽을 짧게 밀어 올리고요. 한쪽은 좀 남겨놓고 넘기는 스타일을 말합니다. 이 대 팔 가르마예요. 아, 근데 이제 가르마에다가 이 가르마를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뭐 스크래치를 넣기도 하고, 뭐 일반 바버샵에서는 뭐 면도로 그 부분을 따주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두피에다가 칼 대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기계로 스크래치만 내주고 있는데요. 어, 저는 선호하진 않아요, 두피에 칼 대는 건. 뭐 어쨌거나 그거는 이제 고객들의 아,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쪽이 짧고 가르마를 기준으로 길기 때문에 그냥 넘겨주기가 쉬워서 관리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어, 그래서 이 스타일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아, 물론 이제 머리가 많이 뻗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좀 드라이나 이런 제품들을 이렇게 좀 더 많이 발라주셔야 되고 드라이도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귀찮음은 있지만, 어쨌거나 이 스타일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타일 한번 하시면 다시 예전 머리나 다른 머리로 돌아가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오래 하실 수 있는 머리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근데 이제 예전에 이 대 팔 가르마 스타일하고 요즘의 포마드 스타일하고는 모양의 차이가 있어요. 옛날 이 대 팔 가르마 스타일은요, 한쪽을 이렇게 짧게 밀어 올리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머리 스타일에서 그때그때 매일매일 이 가르마를 새로 타서 머리를 가른 다음에, 어, 모양을 잡았어요. 뭐 포마드를 발라가지고 스타일링 하는 거는 똑같아요. 현대적으로 재해석되었다고 보시면 그게 맞을 거예요. 이발을 삼십 년 정도 한 저의 견해로는요, 이 스타일은, 음, 일반 상고머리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냥 스포츠 머리 아시죠? 그 스포츠 머리에 변형된 모양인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포마드 스타일의 종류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포마드 스타일은요, 일반적인 포마드 스타일이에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에, 양쪽 이 가르마 라인을 중심으로 양쪽을 페이드로 올린 겁니다. 뭐 그라데이션을 줘서 올린 머리입니다. 양쪽 다 짧게 올린 머리이기 때문에 단점이 있습니다. 이 모서리나 이 머리가 뻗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뭐 머리가 자라면서 여기가 살짝 뜹니다. 조금씩 뜨면서 자라요. 그래서 처음에 잘랐던 머리가 유지하기가 이렇게 유지하는데 이게 시간이 오래 안 걸려요. 조금만 있으면 머리가 흐트러지기 시작하죠. 근데 이제 머릿결이 좀 차분하거나 하신 분들은 좀 오래 유지되겠죠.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는 거고요. 보통 한 삼 주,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안에는 머리를 자주 잘라 주셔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이 얘기는 이 모서리 부분을 얼마나 잘 잘라주고 오래 갈 수 있도록 관리해 줄 수 있느냐, 이게, 이게 관건이거든요. 자, 이제 두 번째 포마드 스타일은요, 어, 앞서 말씀드린 일반 포마드 스타일에서 변형이 된 건데요. 어, 똑같아요. 이 대 팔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한쪽은 짧게 밀어 올립니다. 근데 이쪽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밀어 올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제 머리처럼 이렇게 투블럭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한쪽이 투블럭으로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일반 포마드처럼 이렇게 모서리가 이렇게 금방 떠버리는 그런 부담들을 좀 줄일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일반 포마드보다는 좀 더 오래 가겠죠. 한쪽만 신경 써주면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스타일들도 요즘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도 이렇게 머릿결을 보고 좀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머리가 자라면서 뜨는 부분에 이제 부담이 없어지니까 편하기는 한데 이 스타일에도 단점이 있어요. 이게 어떤 단점이냐면 아무래도 투블럭이다 보니까 이쪽이 길어서 덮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옆머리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 스타일링을 할 때 이쪽은 똑같이 붙여주면 돼요. 그렇지만 이쪽은 지금 제 머리처럼 이렇게 뒤로 넘겨가지고 붙여줘야 돼요. 스타일링 하는데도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고요. 약간의 스킬이 필요합니다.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죠. 하지만 이 머리도 굉장히 멋있는 스타일이에요.
자, 이 멋있는 스타일을 오래 유지하려면 뭐 요 정도 뭐 불편함이야 감수하셔야겠죠. 그쵸? 이제 세 번째 포마드 스타일은요, 음, 바로 이제 하이엔타이트라고 해서 일반 포마드보다 훨씬 더 짧게 밀어 올리는 머리를 스타일을 말해요. 어, 같은 포마드 스타일이지만 굉장히 짧습니다. 옆에를 아예 면도하듯이 짧게 밀어버리는 거예요. 짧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스타일보다는, 일반 포마드 스타일보다는 좀 더 오래 가겠죠. 이 하이엔타이트 스타일은 다른 말로 이제 뭐 하드한 포마드 뭐 스타일이라고도 합니다. 하드한 포마드라고도 하는데, 이 머리는 옆머리를 짧게 밀어 올리기 때문에 얼굴이 조금 크거나 아니면 두상이 좀 크거나 아니면 머리가 막 뻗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오히려 짧게 밀어 올리시는 타이트한 그런 포마드 스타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오래 가고요. 훨씬 더 잘 어울리세요. 그 대신에 이제 반대되는 얼굴형과 이 머릿결을 갖고 계시는 분들, 얼굴이 작거나 뭐 두상이 작거나 그리고 뒤통수가 많이 튀어나오는 짱구두상 있죠. 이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어울리지 않고 비추합니다. 왜냐면 그런 분들이 하면은 두상이 너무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뻐지지가 않아요. 얼굴은 너무 조망만해지고요. 그리고 얼굴이 막 긴 분 있죠. 얼굴형이 긴 분, 말상처럼 긴 분도 별로 좋지는 않고요. 일단 좀 얼굴형이 동그라거나 좀 크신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잘 어울리고, 계란형 이상 되시는 분들은 더 잘 어울리실 거고요. 어, 아무래도 일반 포마드 스타일보다는 좀 더 오래 가기 때문에 좀 하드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머리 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포마드 스타일은요, 그거는 포마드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이제 포마드 헤어 스타일링입니다. 포마드 스타일링. 포마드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 커트를 하잖아요. 한쪽을 짧게 밀어 올리거나 뭐 양쪽을 밀어 올리거나 뭐 투블럭을 이쪽을 치거나 어쨌거나 한쪽을 짧게 올리잖아요. 꼭 그렇게 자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일반 머리 스타일에서 이렇게 가르마를 타고 이렇게 뒤로 넘겨가지고 포마드를 발라서 넘기는 건 똑같거든요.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셔도 포마드 스타일처럼 보여요. 이 스타일은 스타일링을 할 줄 아셔야 되겠죠. 이제 그거는 이제 스킬이 필요한 건데요. 어떤 머리든 이 머리는 가능합니다. 아주 짧은 스포츠 머리가 아닌 이상 이 스타일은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포마드 스타일 커트를 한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 저는 투블럭이에요. 이 투블럭 스타일을 하고 나서 이렇게 매일매일 가르마를 타가지고 스타일링을 이렇게 한 겁니다. 어, 좀 그런 귀찮음이 좀 있죠. 하지만 굳이 이렇게 막 밀어 올리지 않아도, 포마드 컷을 하지 않아도 이 스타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이 머리는 옛날부터 이제 계속 해오던 전통적인 포마드 스타일 방법인데요. 포마드를 발라서 이 모양을 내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스타일은요, 머릿결에 따라서, 이 두상에 따라서 뭐 이게 느낌이 좀 다를 수가 있지만 보통 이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 스타일을 얘기할 수 있어요. 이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 고민하시면서 이제 하시면 되고요. 아, 특히나 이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아까 그 하이엔타이트 하드한 포마드 스타일 있죠. 그 스타일은 역사가 있어요.
외국에서 넘어왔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 육십 년대 후반까지 이 스타일이 유행했었습니다. 제가 그 시대에 살아보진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어, 제 소개 영상에서 그 소개를 시켜드렸던 저희 아버님이 쓰신 서적 안에 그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이 너무 재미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이 책은 아버님이 한 사, 삼십오 년, 사십 년 전에 이제 집필을 하신 책이에요. 이 책에는, 어, 남자 머리에 대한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뭐 헤어스타일에 대한 분류라던가, 음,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종합적인 책이에요. 이제 이 머리 스타일을 소개를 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여기에서 이제 스타일을 분류를 많이 해놨는데 이 하이엔타이트를요, 어, 스포츠형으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스포츠 머리 알죠? 이게 짧은 머리들은 그 머리를 이제 스포츠 머리라고 하는데 이 머리를 이제 중년 스포츠라고 합니다. 잠깐 읽어드릴게요. 자, 중년 스포츠는, 어, 가르마 부분을 스포츠형으로 하고 반대쪽 부분을 칠 센티미터 이상으로 길게 된 상태에서 전체 민머리는 이제 이발기구로 처리된 스포츠형 모형을 말한다. 주로 사십, 오십 대 사이에서 많이 하였고 육십 년도 후반까지 다수 유행을 하다가 현재는 그 모형 자체를 보기 어렵다. 어, 그렇죠. 지금은 그 이 책을 쓸 당시에는 이제 그 스타일이 유행하지 않았으니까요. 음, 그러나 기술을 배우는 사람에게는 작품의 구상과 기술이 요구되기 때문에 이 조발을 변화된 작품을 배우기 위하여 소개를 하는 것이고 다시 돌아오는 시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아버님은 이 스타일을 아시겠죠? 저는 잘 몰랐거든요. 그냥 그래서 여기 적어 놓은 것도 이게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라고 내가 공부를 하면서 적어 놓은 적이 있어요. 여기 적혀 있어요. 중년 스포츠형은 주로 얼굴이 살이 많고 강인하게 보이는 인상과 둥근 얼굴형, 네모난 얼굴형 등 잘 받고 있지만 이제 긴 얼굴, 하관이 빠른 얼굴형은 이제 좀 이 밑에 턱 쪽이 좀 많이 내려온 사람들을 얘기하죠. 자, 삼각형 얼굴 등은 얼굴이 길어 보여서 좋지가 않다. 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도 이 스타일이 다시 유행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셨대요. 옛날 스타일도 다시 유행할 수 있는 거고, 원래 유행이라는 거는 돌고 도는 거니까요. 이 스타일이 이제 뭐 변형이 돼서 지금까지 온 거지 갑자기 유행하는 거는 아니에요. 일단 지금 이제 이발을 배우시는 분들은 그 스타일만 보고 지금 머리를 자르고 계시겠지만 앞으로 이제 이 스타일을 정말 쉽게 자를 수 있게끔 그 기준을 잡아 드릴 테니까요. 좀 기다려 주시고요. 어, 이 스타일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스타일 중에서 하나만 고르세요. 여러분들이 가시는 샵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거기에 맞게 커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링은 또 따로 배우시면 되고요. 아셨죠? 오늘은 이 이 대 팔 가르마, 포마드 스타일, 뭐 아니면 뭐 이 사이드 파트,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우는 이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이 스타일 말고도 다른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또 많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년이었습니다.